깨걸깨걸, 지금 몇 시? 루시의 똑똑동화 들을 시간. 오늘의 이야기는 나만한 천재 개구리 있어. 우물 안 개구리. 응? 꼬마 케빈, 너 아까부터 왜 그러고 있어?
내가 오늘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버렸거든. 루시, 내가 축구 사랑하는 거 알지?
알지. 축구하면 꼬마 케빈, 꼬마 케빈 하면 축구.
우리 캐리 초등학교에선 내 축구 실력이 1등이거든. 다른 친구들도 다 그랬단 말이야. 그런데 이 세상에는 축구를 잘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<laughs>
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만큼 잘하는 사람도 많겠지.
아, 맞아. 오늘 우리 학교 축구팀이랑 옆마을 콜라 초등학교 축구팀이 대결을 했거든. 그런데 우리가 졌어. <laughs> 걔네들 진짜 잘하더라.
아, 그래서 이렇게 속상해하고 있었구나.
다른 학교 친구들이랑 시합을 한 건 오늘이 처음이야. 난 지금까지 내가 우리 학교에서, 아니야, 우리 마을에서, 아니지, 아니지, 우리나라에서 축구를 제일 잘하는 줄 알았거든. 근데 내 착각이었어.
우물 안 개구리라는 속담이 생각나네.
아이, 지금 축구 얘기하는데 무슨 개구리야. 아, 진지하게 들어달라고.
진지하게 듣고 있어. 꼬마 케빈을 딱 닮은 개구리가 있거든. 이 개구리 이야기를 들으면 꼬마 케빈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좀 올 거야. 친구 얘기를 들어봐. 함께 해야 즐거워.
그런데 오늘은 하늘에 달님이 없어서 그런가 되게 깜깜하네.
사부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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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부작. 이게 무슨 소리야? 누구세요?
까꾸.
뭐야? 희한하게 생겼잖아. 누구세요?
안녕, 난 거북이 두리번이라고 해.
두리번? 거북이? 근데 왜 저한테 반말이세요? 그리고 왜 이 밤에 책가방을 메고 있어요?
난 거북이잖아. 거북이는 엄청나게 오래 살거든. 그래서 웬만한 동물들은 다 나보다 나이가 어려. <laughs> 그리고 이건 날 보호해주는 등딱지야. 책가방이라니 실례라고.
와, 등딱지, 거북이. 아무튼 전 다 처음 들어봐요. 신기하긴 하다. <laughs> 저는 깨글깨글 개구리예요.
개구리인 건 당연히 알지. 저 산 너머에서부터 네가 부르는 노랫소리가 들리던걸.
정말요? 아, 다시 불러드릴까요? 내 소리만 듣지 마. 친구 얘기를 들어봐. 어때요? 저 노래 진짜 잘하죠?
우와, 진짜 잘한다. 가수해도 되겠어. 아, 그러고 보니 며칠 뒤에 이 산 아래에 있는 캐리 마을에서 노래대회가 열린다던데 거기 나가보는 게 어때?
산 아래? 캐리 마을? 에이, 거짓말하지 마요. 제가 살고 있는 이 마을이 우리 마을의 전부라고요. 그런데 다른 마을이 어떻게 또 있을 수가 있어.
너 혹시 이 우물 밖으로 한 번도 안 나와 봤니?
당연하죠. 전 올챙이 때부터 여기서만 살았는걸요? 저희 엄마도, 저희 엄마의 엄마도, 그 엄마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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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도, 그 엄마의 엄마의 엄마 엄마 엄마. 아무튼 간에 저희는 쭉 여기서만 살았어요.
그럼 넌 바깥 세상이 어떤지 전혀 모르겠구나. 이제 이해가 되네.
바깥 세상? 이 우물 밖에 뭐가 또 있어요?
당연하지. 엄청난 것들이 많이 있어. 내가 사는 바다라는 곳은 어찌나 넓고 아름다운지 파도를 타면서 수영도 하고 모래찜질도 하고 여기보다 몇만 배는 더 넓다고.
에이, 거짓말쟁이. 또 또 거짓말. 제가 나이가 어린 것 같으니까 속이는 거죠. 저 이래봬도 이 우물마을의 개구리 초등학교 전교 1등이거든요.
못 믿겠으면 밖으로 나와봐. 당장 여기만 해도 온갖 잔디와 들꽃과 나무들의 저 하늘의 달림까지 얼마나 아름답다고.
하! 거짓말쟁이 맞네. 확실하네. 달님이 어딨다고 그래요. 오늘 밤엔 달님도 안 떴거든요. 근데 무슨 달이야.
어? 아, 네가 있는 우물 안에선 달님이 안 보이는구나. 내 쪽에선 보여. 거기서 안 답답하니?
왜 답답해요? 여기 없는 게 없는걸요? 볼펜도 있고요. 공책도 있고요. 제가 아끼는 책가방도 있어요. 그리고 노래도 부를 수 있지. 여기도 물이 있고 이끼가 자라고 커다란 바위가 있다고요. 부족한 게 없는데 제가 왜 나가요?
네가 한 발자국만 밖으로 나오면 훨씬 더 넓은 세상이 보일 텐데. 바다, 강, 산, 바람, 하늘. 그 안에선 볼 수 없는 것들로 이 넓은 세상은 가득하단다.
아, 저희 엄마 아빠가 처음 보는 거북이랑은 대화하지 말라고 했었거든요. 아저씨랑 더 이야기하다간 저까지 거짓말쟁이의 허풍쟁이가 될 것 같아요. 전 그럼 들어가 볼게요. 안녕히 가세요.
우물 안 개구리라더니 오로지 자기한테 보이는 것만이 전부인 줄 아는 안타까운 바보 개구리로구나.
와, 그 개구리 진짜 나랑 닮았네. 나도 어제까지만 해도 내 축구 실력이 1등인 줄로만 알고 있었잖아.
하지만 괜찮아. 꼬마 케빈은 우물 밖으로 나오면 되지.
그렇구나.
바다에서 온 그 경험 많고 지혜로운 거북이처럼 꼬마 케빈도 다른 사람들이랑 시합도 많이 하고 실력을 쌓으면 되는 거야.
우와, 루시 진짜 좋은 생각이다. 그럼 나랑 축구 연습하러 가자.
싫어. <laughs> 날씨도 덥고 난 공놀이 안 좋아해.
그런 게 어딨어. 뭐든지 다 경험이지. 받아라, 슛!
깨골 깨골 나는 개구리 할 거다.
으.